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찬원 팬이라면 절대 놓칠 수 없는 힐링 콘텐츠, 바로 찬또야 어디가 괴산편을 깊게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 정말 이상합니다. 보면 볼수록 마음이 안정돼요. 심지어 제가 괴산에 가본 적도 없는데 괴산시장 냄새까지 나는 기분? 오늘은 그 매력들을 한꺼번에 진하게 파헤쳐 볼게요. 1. 여행의 시작부터 명장면. 이찬원이 커다란 지도 앞에서 다트를 딱 던지는 순간 제작진이 외칩니다. One shot one kill. 아니 이런 여행 결정 방식 너무 귀엽잖아요. 즉흥 여행이라는 콘셉트가 찬원이랑 이렇게 잘 맞을 줄 몰랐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도 여행지 정할 때 다트 던져본 적 있으신가요? 댓글에 한번 남겨주세요. 자, 다트가 꽂힌 곳은 바로 충북 괴산. 2. 이동하는 차 안부터 힐링 모드 on. 찬원은 차 안에서 자신의 곡 오늘은 왠지를 틀고 방송이자 힐링 콘텐츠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진짜 웃겼던 게 이 말톤이 너무 자연스러워서 누가 보면 그냥 일상 브이로그 같아요. 3. 괴산 장터에서 터진 소탈함 대폭발. 괴산시장에 도착하자마자 찬원이 여기 너무 예쁘다 연발하는데 그 모습이 마치 시골 내려온 사촌 동생 같은 느낌이에요. 시장 상인들에게 먼저 인사하고 스태프들 간식 챙겨주고 도넛 한입 베어물고 환하게 웃고, 특히 도넛 장면. 팬들이 진짜 좋아했던 부분이죠. 먹방과 시장 그리고 브이로그의 밝은 표정. 4. 괴산의 맛 올갱이국에서 리액션 폭발. 점심 메뉴로 올갱이국을 선택한 찬원. 한 숟가락 떠먹고 바로 감탄합니다. 와, 너무 맛있다. 과장된 느낌 하나도 없이 그냥 진짜 맛있다 하고 감탄하는 건데 그 담담함이 오히려 더 먹고 싶게 해요. 5. 이번 여행이 특별했던 이유. 이 영상의 매력을 한 줄로 말하면 이겁니다. 화려한 로드가 아니라 사람 냄새가 나는 여행. 장터의 활기, 따뜻한 인사, 소탈한 리액션, 현지 음식의 담백함. 이 조합이 이 영상만의 힐링을 만들어냈습니다. 찬원의 말처럼 이건 방송이자 힐링 콘텐츠라는 표현이 여행 전체를 설명하는 핵심 문장 같아요. 이 콘텐츠가 유독 힐링됐던 이유는 화려함이 아니라 일상의 온도에 집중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영상 보면서 마음이 좀 편안해지셨나요? 저는 진짜 괴산시장 한번 꼭 가보고 싶더라고요. 영상이 도움되거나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이런 여행 리뷰는 여러분 반응이 있을 때 더 많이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찬또의 다음 여행지는 어디일까요? 여러분만의 추천 장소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재밌는 의견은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